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실은 이게 검정이라서 사진도 그렇고 그렇게 별로 특별할 게 없어 보이는데 이제 칫솔사라는 특이한 실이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어쨌든 번호는 겨울 스페셜 콘사의 506번입니다. 칫솔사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수세미 실 있잖아요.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수세미 실처럼 그렇게 <laughs> 까칠까칠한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어쨌든 옷 뜨는 실인데 이제 생김새가 약간 솔 모양처럼 생겨서 칫솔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잎사하고는 또 많이 다르죠. 그래서 저는 이 실을 이제 샤론 가디건을 생각을 하면서 감았는데 솔잎사가 좀 긴 털이 이제 부해 보일까봐 부담스럽고 하신 분들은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색이 이제 검정색이라서 그냥 아무데나 나이 상관없이 그냥 막 받쳐 입기 가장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제 검정색이 단색 검정색이면 좀 눈도 사실 아프고 코가 잘 안 보여서 피곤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여기 이제 특수사 이렇게 알갱이 있는 거 있잖아요. 제가 가끔 설명드리는 거. 이렇게 얘가 들어가서 이제 코도 보이고 이제 여기 차콜이 들어가서 그리고 완전히 이제 검정색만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뜨면서 보니까 코도 잘 보이고 해서 뜨시기에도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되게 가볍고 해서 그렇게 샤론처럼 박시하고 긴 타입의 가디건을 뜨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칫솔사라는 게 이제 요런 실이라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